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박현철 의원입니다. 먼저 시민의 뜻을 맨 앞에, 시민의 꿈을 맨 위에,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힘쓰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천팔백오십오 호 광주시 갈등관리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정위원은 공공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할 때 갈등을 사전에 예방하고 갈등이 발생하였을 때 이를 원활하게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 절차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타협점을 모색해 나간다면 어떠한 갈등도 보다 합리적으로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안 제팔 조에는 공공정책을 수립하거나 시행할 때 시민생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거나 과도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될 우려가 있는 경우 갈등 영향 분석을 실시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갈등 영향 분석을 통해 공공정책의 갈등 유발 요인과 주요 쟁점, 사회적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갈등을 예방하기 위함이며, 안 제구 조에서는 갈등 영향 분석 결과에 따라 공청회 등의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이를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안 제십 조 등에서는 갈등관리 총괄 부서에 한시적으로 갈등의 당사자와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갈등조정협의회를 둘 수 있도록 하였고, 협의회를 운영함으로써 쟁점 사안을 공론화하고 충분한 대화를 통해 타협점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안 제십이 조부터 제십팔 조에는 협의회의 구성과 운영 등에 관한 사항을 담았습니다. 이상으로 조례안에 대한 주요 내용을 말씀드렸으며 광주시 갈등관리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광주시의 현안인 주요 정책들에 대해서 시민 간의 갈등과 그리고 광주시 <clears throat> 공공기관과 주민 간의 갈등이 앞으로 빈번하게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바 광주시 갈등관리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숙고하셔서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